선생! 선생! 이거 봐라!
How could you?
이거 봐라! 와봐!
Stop right now!
오케이, 좋았어. 숨어. 헐. <laughs> 바로 이거 했어. 이야, 완전 무적자리구만, 무적자리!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약 덩어리 카이바군입니다. 자, 얼마만에 하는 얀데레 시뮬레이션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한 달 정도는 됐을 거예요. 아마 제가 안 한지. 예. 근데 요번에는 어떤 게 업데이트했는지 알아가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뭔가 명함이 좀 달라진 것 같지 않아요? 쟤 누구야? 누구야? 너 누구야? 키 짱 커! 뭐지? 학생인가? 아니야. 누가 봐도 이거 체육교수야. 그래, 체육, 오, 간지, 오, 그래. 체육하는 사람들은 피부가 저렇게 타야 돼. 그래야 더 섹시해 보이거든. 어때? 섹시하지 않니? 오. 근데, 뭐지? 여기에 뭐 애들 왜 네모가 왜 뜨지? 아, 저거 패드인가? 어? 나 키보드인데? 응? 뭐지? 패드로 저거 네모 클릭하면 뭐가 작용이 되는 건가? 상호작용이? 뭔가 얘한테 지금 뭔가 하나도 되는 게 없네? 뭐지? 잠시만요. 안에 뭐가 있습니까? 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laughs> 이 자식 어둠을 품고 있네. 이 자식 다크소울 태양만세! 아, 아무튼간에 여기 게시판에 뭐 여러 포스터들이 있네요. 뭐 보면 아시다시피 거의 뭐지? 동아리? 아, come join cooking. Join the occult club. 그니까 뭐 동아리 활동이네. 뭐 요리, 그리고 뭐지? 여기 클럽이야? 뭐지? 이거 뭔가 클럽 같지 않아요? 뿌짜했어! 누가 보면은 완전 클럽 같기도 하고, 이거는 뭔가가 연극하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예. 이건 완전 밴드부고, 저쪽에 있는 거는 아트클럽이죠. 뭔가를 그리고 있는 것 같지만, 네. 아, 나도 그림 잘 그리고 싶다. 뭐야, 게임도 있네? 오, 게임도 이제 동아리가 생겼네? 근데 왜 게시판이 안 있고, 왜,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쁘네. 그림 잘 그리네. 사일런스 클럽, 그리고 뭐, 태권도, 사진, 그리고 스포츠, 정원, 덤디덤, 예름. 얘 애들 진짜 많다. <laughs> <laughs> 아니 진짜 너무 많아 애들이. 제작자님이 참 너무 좀 그런 것 같아. 밴드부죠 여기가. 그리고 여기가 아트클럽. 아트클럽인데 별거 없어요. 오 뭐야? 여기 어디야? Library! Library! 이제 드디어 library 도서관이 생겼네. 내가 자주 안 갈 텐데 도서관이면. 뭐지? 책상 하나만 있어. 아, 여기 사람이 있고 여기서 어이씨, 여기서 책을 빌릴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서 책을 읽거나 뭐 하라는 것 같은데요. 솔직히 말하면은 도서관 가서 과제 안 하고 그냥 책만 빌리고 나오는 게 바로 도서관 아닙니까? <laughs> 아무튼간에 여기서 팔을 누르면 이쪽으로 바로 올 수가 있습니다. 어허. 자, 그래서 이제 어디로 갈 거냐면은 몰라요. 저도 여기 뭐가 어딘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간에 <laughs> 아무튼 우리 컴퓨터 클럽 이번에 게임 동아리가 생겼다 했으니까 우리 한번 게임 동아리 한번 살펴봅시다. 이제는 이게 생겼네. 라디오가. 라디오라고 말하나요? 아무튼간에. 어씨. 아, 가까이 가면은 자꾸 소리가 너무 커, 저게. 안녕, 모노두, 오랜만이야.
Greetings.
너 언제 생기니? 너 캐릭터.
Join club.
어허, 게임 동아리 한번. 어디 보자. If you join the gaming club, you will be able to temper. 어렵다.
You have joined the club.
<laughs> 미안해요. 그러면은 게임 동아리 들면은 여러가지 게임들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디 보자. 내가 아는 게임이 있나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이 게임은 그 뭐지? 그 앨리스 그거 그 게임 같은데? 아닌가? 아님 말고. <laughs> 이거는 카트라이더가 형식의 레이싱 게임 같은데 누가 봐도 저 머리 스타일은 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여자가 맞습니까? 아무튼 그 여자가 맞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럽니다. 이거는 얀데레 시뮬레이션 같은 그런 비주얼에 이거는 잠입 액션 같기도 하고 뭔가 히트맨? 그런 거 같네요. 아마 저 분홍색 머리는 죽을 겁니다. 제가 알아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건 뭐지? 이건 RPG 게임이긴 한데 몬스터 헌터 그건가? 몬스터 헌터? 아, 헌터인가? 맞나? 아무튼 그걸지도 몰라요. 이거는 누가 봐도 공포 게임이죠. 아씨, 보기만 해도 짜증나네요. 아, 이거 그거네! 미소녀! 아, 아니 미연시 그거네. 그 미연시. 미사일 연속 발사 시스템 그거네. 아, 죄송합니다. 하여튼 이건 뭐지? <laughs> 글자를 좀 어렵네요. 고백하는 상황인가? <laughs> 이거는 누가 봐도 맞짱이네. 아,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스트리터인가? 스트리트. 아무튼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맞짱 가는 그런 게임이죠. <laughs> 맨날 저 연두색 머리는 쳐 맞는 것 같아요. 그래, 쳐 맞아야 돼. <laughs> 이거는 퍼즐 게임이니까 뭐 그림 맞추기? 응? 아무튼 머리 쓰는 게임. 저는 좀 저런 게임을 잘 못해요. 저는 몰랐네. 여기 머리에 저 게임 패드? 아무튼 방향키 같은 거. 이게 이렇게 꽂히네요. 누르면은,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머리 이렇게 생기네요. 왜 생기지? 간지가 좀 이상한데. 그래서 저는 이거 미연시 해볼게요. 자, 여자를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파워! 야, 파워업 했는데 뭐야? 왜 다 꺼져? 아무튼 간에 게임을 하면은 레벨업, 파워, 그래. 게임을 하면서 자기가 레벨업 한 거, 뭐지? 뭐냐? <laughs> 아무튼 간에. 야, 너는 맨날, 니는 완전 대전 게임 좋아할 만한 애가 참 이상한 걸 하고 있어. 부탁이 있어. 이거에서 더 나가줘. 너랑은 안 어울리는 곳이야. 가서 태권도 부액 들어가, 이 새끼야. 어? 재능을 여기다 썩어버리고 있어. 너는 해도 돼. 너는 여기에 적합한 녀석인 것 같아. 너가 부장해. 난 레벨업 했으니까 간다, 모노드.
Greetings, quit You have.
난 나갈래. 난 레벨업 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게임할 그럴 게 없어. 안녕. 어? 뭐지? 안마의자인가? 아닌데? 뭐야? 하이드? 숨으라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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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숨어? 아! 헉! 설마. 아! 오! 아, 알겠다. 그거네. 막 내가 선생님한테 쫓기는 상황에서 내가 숨으면 오케이, 좋아. 선생님 좀 이쁘시네요. 어이씨. 간지. 대박. 그런 선생님에게 재밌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일단 칼을 듭니다. 칼을 들고 순간 이동을 합니다. 자, 그리고 칼을 들어서 찌릅니다. 아이구야. 자. 이리로 오도록 해. 오케이, 좋았어. 자, 이 녀석을 들고, 보면 안 됩니다. 아유, 착한 어린이 분들이 참. 아무도 없나? 아무도 없겠지. 오케이. 선생! 선생! 이거 봐라!
How could you?
이거 봐라! 와봐!
Stop right now!
오케이, 좋았어. 숨어.
헐. <laughs> 바로 이거였어. 이야, 완전 무적자리구만, 무적자리. 선생이 날 잡지 못해. 그냥 바보같이 그냥 이렇게 있을 뿐. 선생은 바보였습니다. 아씨, 어딜 들이대요, 선생님. 선생님 너무 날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아, 선생님. 아, 선생님. 누가 봐도 내가 여기 있는 거 다 알잖아요, 선생님. 왜 그러십니까? 그래, 잡아라, 잡아. 아, 진짜. 헉.
이럴 수가.
대머리가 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내가 왜 대머리가 된 거죠?
잡혔으니까 머리를 뽑혔습니다. <laughs> 이런 대박. 아니 근데 뭐야, 그래서 업데이트 된 게 게임 클럽, 게임 동아리랑 그 다음에 뭐냐, 저 미역은 이런 미역을 여기다가 설치하고 아니네. 아, 숨으라고? 어허, 숨어서 뭐해? <laughs> 숨어서 뭐함? 야, 넌 언제 움직이냐? 어? 맨날 이러고 있을래? 어? 맨날 바보같이 있단 말이야. 아씨, 아이씨, 어딜 들이대? 웃어봐. 아씨, 인중 냄새. 오케이, 저장하고.
What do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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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헐! 헐! 이야, 이거 뭐야? 모바일이 갑자기 앱이 업데이트 했나봐. 여긴 포토 갤러리. 이거는 뭐지? This desk has not been this 여름. 뭐지 이거는? 전 잘 모르겠어요 이건. 그럼 pastime, 언제 시간으로 빨리 이동되는 짠짠짠짠. 뭐 이런 거예요. 하루 종일 <laughs> 아, 이거 뭐야? 아, 꿀잼. 네, 그렇습니다. 그런 겁니다. <laughs> 이거는 지금 내가 좀 뭐지? 내 설명? 프로필? 프로필 같은 그런 건가? <laughs> 프로필 같은 그런 거 같은데? 이거는, 아이고, 이거는
What do you need?
인포짱! 너 이름 인포 맞을 거야, 아마도.
You don't have enough panty shots to afford this.
뭐라는 거야?
You don't have enough panty shots to afford this.
뭐지? 이거 그림만 봤을 때는 뭐가 봐도, 아, 누가 봐도 이거는 이거 왕따 시키는 거네. 이거는 묶은 상태에서 도망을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지? 뭐지 이거는? 뭐지? 아, 독이네. 독.
이거는 밀었네요. 이거는 울고 도망을 가네. 아, 거절한 건가? 고백에 거절한 건가? 이거는 그냥 살인이네요. <laughs> 이거는 자살. 이거는 다정하게 가는. 그리고 이거는 뒤통수. 응? 이거는 뭐 무거운 거를 떨겼네요. 그리고 낙사. 아하. 이거는 사랑에 빠졌네요. 이거는 변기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전기? 쇼크? 쇼크? 베이비. 이거는 선생한테 일러서 혼나네요. 그러합니다.
You don't have enough panty shots to afford.
이건 경찰한테 잡혔네요. 별의, 이거를 누르면은 팬티, 보니까 이게 팬티, 이거를 보려면 팬티 100개가 필요한 건가?
You don't have enough panty shots to afford this.
100장 찍어야 되는 건가? 이거는 팬티 5개를 찍어줘야 돼요. 미친놈. 언제 다 찍어? 좀 그러합니다. 어허. 아, 이거는 도감이네. 이거 학생 정보, 아, 학생 애들. 학생 도감들. 이거는 이거는 깨졌네요. 아, 나가는 거네. 아, 뭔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인터페이스나 아니면 그런 뭔가 내가 보기에는 업데이트를 했는데 업데이트 한 것 같지는 않아. 그냥 인터페이스만 바뀐 것 같아서 뭔가 이 정도로 업데이트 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제가 빠뜨린 게 있다면은, 네, 이걸 <laughs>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간지나는 체육 여자 선생님과 같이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재밌게 영상을 봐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뜨거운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재밌게 봐주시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